뭔가 알았어. 여기 요괴들은 자기 영역에 예민하니까 너무 멀어지지 않도록 조심해. 참, 카메리는 혼자서라도 상황을 보겠다고 먼저 나섰어. 혹시 만나면 큰 도움을 줄 수.
미안해, 그레일로. 널 지킬 수 없어.
해냈어. 이제 그레일로도 숲도 편히 쉴 수 있을 거야.
머크, 너도 괴롭겠구나. 곧 편하게 해줄게.
대규모 독이 없어지고 있어. 곧 예전의 생기를 되찾게 돼. 머크도 편히 떠날 거야.
중천의 땅지기이자 달 사냥꾼으로서 제 본분을 다하겠어요. 방어! 빛으로! 신속하게! 제가 이런 실수를. 역시 져버렸네요. 그래도 제 실력은 아시겠죠?
여기서 사라져버리니까 말이야.
잔챙이 몇 놈 잡았다고 기고만장해가지고는
뭐 놈의 모습을 감추기 전에 저놈의 행방을 알아내야 해.
멀리 도망가지. 습관에 무리가 나.
너희는 베질로, 카메린, 여기서 벗어나!
내 친구 놀라고 있어. 우리의 말도 안 돼. 죽음이라면 소망이 제일 거야. 미안. 조금만 멀리서 도울게.
이곳에서 빠져나가야 되네. 지금 당장!
달 사냥꾼은 사냥감을 놓치지 않지.
결코 달이 잠긴 곳으로 돌아가지 못한.
이걸로 잠깐의 안식이라도 깃들게.